네, 저는 스페인 바르셀로나에 있어요. 안심 스테이크에다가 푸아그라가 이렇게 한가득 올라갔는데 4만 원 정도 하나? 잘 왔다. 음식 너무 맛있어요. 음식 너무 맛있고 가격도 좋고 그리고 양도 푸짐한 데다가 뭐 분위기도 좋아요. 한국 가서 계속 생각날 것 같아요. Best of best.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바르셀로나에 있어요. 사실은 얘기하자면 되게 긴데 제가 바르셀로나로 와서 이 산세바스티안을 넘어갔거든요. 근데 공항에서 제가 아이폰을 잊어버려가지고 바르셀로나 영상이 다 날아간 거예요. 휴대폰 잃어버린 것도 약간 너무 아쉬운데 여러분들께 또 이곳에서 먹었던 음식점들을 하나도 소개를 못할 생각을 하니까 그게 더 속상해서 제가 이 다음 일정이 이제 파리인데 거기를 일정을 취소하고 다시 바르셀로나로 왔어요, 제가. <laughs> 아주 다사다난합니다. 네, 오늘 제가 갈 곳은 새벽 12시까지 운영하는 요리집인데 타파스라고 하기는 좀 양이 포션이 많았고 요리가 일단 너무너무 좋았어요. 푸아그라가 올라간 스테이크가 되게 유명한 집인데 너무 맛있어서 제가 오늘 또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이번 스페인 여행에서 제가 소개할 모든 레스토랑은 제가 다 한 번씩 갔다 온 집들 중에서 좋았던 집들만 지금 가는 거고요. 자, 오늘은 바르셀로나 옆에 비치 옆에 위치한 <laughs> 곳으로 가시죠. 이름은 제가 밑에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 <laughs> Let's go! <laughs> 여길 다시 오게 될 줄이야. 와. 토요일 날이니까 금요일 날 왔는데 이 골목골목마다 막 주민들 나와가지고 춤추고 막 그렇게 하고 있었거든요. 오늘 오니까 왜 이렇게 한적하지? 2, 3일 만에 다시 오니까 엄청 반갑네요. <laughs> 여기 이제 들어갈 건데 여기가 약간 펍 같은 분위기라 좀 시끄러워요. 새로 들어온 거지. 이 시간에 저녁을 먹으러 온 거잖아. 와. 오늘 좀 라디오가 안 좋아도 이해해 주세요. Hello? 이런 분위기야. 이런 분위기. 이런 분위기. 여기 이렇게 바가 있고 저 안에 테이블 있고 안에 룸 있고 좀 꽤 길어요. 길고 많아요. 꽤 테이블이. Excuse me. Hello? Can I order? 여기 메뉴들이고요. 메뉴 지금 보면은 가격이 제가 주문하려고 하는 이 sirloin with 푸아그라가 제일 비싸요. 그래봤자 4만 원이 안 되나? 4만 원 정도 하나? Sirloin with foie gras and this one please and anchovy bruschetta.
Anchovy.
Anchovy.
Canapé de anchoa.
Mucho, mucho. It's too much food.
It's okay.
It's okay?
It's okay, yeah.
Something to drink?
Yeah. I want a beer.
Beer?
Yeah. 저희가 여기 4명이 와서 메뉴 거의 한 8개 시키고 맥주랑 뭐 와인도 시키고 막 먹었는데 얼마 나왔더라? 10만 원? 와, 우리가 지금 거의 메뉴를 한 7, 8개 먹었나? 물가가 진짜 너무 싸고 저 지금 푸아그라 스테이크까지 먹었거든요. 만약에 한국이었으면 푸아그라 스테이크만 15만 원일 텐데 <gasps> 여기 가격도 너무 좋다. 가격도 좋고 양도 지금 안 작거든요. 다른 타파스 바에 비해서 뭐 여기 타파스 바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여튼 양도 안 작고 맛도 있고 가격도 좋고 분위기도 좋아요. 저는 그때 왔을 때 저기 안에 보면 이제 테이블에 앉았었는데 여기는 보면 지금 전부 다 바로 되어 있거든요. 여기가 훨씬 분위기 좋다. 앞에서 만드는 것도 직접 보고. Thank you. 오늘은 제가 먹어본 음식 중에서 추천하는 것들을 이렇게 시켰으니까요. 이거는 엔초비가 올라간 브루스케타인데 너무 맛있더라고. 와, 빵 위에다가 이거 올리브에 절인 슬라이스 토마토랑 엔초비랑 올리브랑 오이 피클 피망을 올렸는데 이 조합이 너무너무 딱 처음에 입맛을 돋구기에 막 상큼하고 막 짭조름하고 아삭아삭하고 너무 좋았어. 그리고 음식이 여기 진짜 빨리 나와요. 바로 앞에 저렇게 주문 넣으면 지금 아마 저거 제 걸걸요? 아마 저거 제 걸 거야. 아니네? <laughs> 저 진짜로 여러분들께 바르셀로나 음식점 소개해 주려고 다시 왔어요. 아니면 한이 될 것 같아서 내가 또 언제 바르셀로나를 와보겠냐고. 아, 진짜 짠. <laughs> 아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영상에서 계속 얘기하겠지만 산세바스티안 다녀왔는데 거기 이제 또 타파스 핀초바가 엄청 많아요. 근데 거기 돌아다녀도 사실은 이것보다 맛있는 거 못 봤어요. 이 맛이야. 제가 보니까 바르셀로나는 특히 올리브오일 엄청 모든 요리 엄청 많이 써요. 넣자마자 그 올리브 절임도 올라가 있지만 올리브오일 향이랑 딱 들어오면서 오이 피클 딱 씹히는데 그 안에 딱 엔초비의 짭조름함이 있거든요. 그러면서 토마토의 상큼함과 피망의 그 또 향긋함이 확 지나가. 아, 이 조합이 진짜 좋아. Thank you. 이거 고추튀김 스페인에서 진짜 많이 먹는 거예요. 그냥 아무것도 안 묻히고 튀겨냈거든요. 거기다 이제 소금만 뿌린 것 같은데 어디 가나 약간 이 고추튀김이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하나도 안 매워요.
오늘 더 맛있다. 약간 익힌 달큰한 피망향? 향만 고추? 이 집 소금도 너무 맛있는 거 하는 것 같아.
Carlos,
Yeah, Korean. <laughs> 지금 이 친구가 날 기억해가지고 이거 뭐 하는 거냐고. 그래서 내가 유튜브 지금 아이디 알려주고 인스타그램 지금 <laughs> 아이디 알려주게.
Anita?
Sorry? 마리아주.
Mariachi.
I went San Sebastian.
San Sebastian.
Yeah.
Good place, San Sebastian.
Yeah. 2 days ago. 2 days ago, I come back Barcelona because 휴대폰을 잊어버렸어.
Okay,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Stalking me.
No. <laughs> Okay. Bye. <laughs> 진짜 여기는 좀 열정이 넘치는 도시예요. 그냥 오면 얘기하고 막 하고 막 약간 산세바스티안은 진짜 조용하고 뭐 정적이고 이랬거든요. 난 바르셀로나가 좋다. I love 바르셀로나. <laughs> 저거 내 거다. 진짜 이건 내 거다. 새우구이가 저희가 엄청 그때 늦게 도착했거든요. 그때 새우구이가 안 됐었는데 오늘 새우구이가 된다고 하니까 너무 좋네요. 이 유럽 새우가 되게 맛있어요. Thank you. Thank you. <laughs> Okay. 봐봐. 새우 놓자마자 향이 너무 좋아. Thank you. 푸아그라가 올라간 스테이크인데요. 이거 진짜 진짜 한국에서 이거 먹으면 푸아그라 가격만 어마어마한데 이거 지금 생푸아그라거든요. 뭐 테리나 이런 게 아니라 한 3만 원대밖에 안 해요. 진짜 너무너무 좋습니다. 일단은 새우가 먼저 나와 새우를 먹어야 되는데 오케이. 으 뜨거워! <laughs> 으 뜨거, 으 뜨거, 으 뜨거, 으 뜨거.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새우 품종이 다른지 이게 지금 보기에는 단새우 같은 느낌이면서 비주얼이 단새우 같아. 진짜 흰다리 새우랑은 차원이 다른 향이 진하거든요. 식감이 감자 뭉근하게 익힌 것처럼 뭉근하게 들어가면서 또 새우의 단향도 진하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새우 자체가 너무 맛있네요. 딱 껍질 까는 순간 껍질이 지금 되게 얇고 안에가 좀 속살이 탱글탱글한 느낌이 아니라 되게 뭉근하면서 씹히는 식감이 단새우 느낌이랑 약간 비슷해요. 맛있다. 와, 새우 맛있다.
빨리 일단 식기 전에 또 안심 스테이크를 먹어야 합니다. 왜냐면 제가 이 집에서 제일 맛있게 먹었던 거였거든요. 이게 푸아그라고 이제 이거는 익힌 양파였던 것 같고, 안심이 이 집이 또 잘 구워줘요. 잘 구워주는데 우리나라 안심처럼 되게 부드러운 느낌이 아니라 탱글하면서 이 탄력감이 딱 있는 이런 안심 스테이크인데, 유럽이나 미국 분들은 저희 나라처럼 기름이 엄청 많은 부위를 좋아하진 않아요. 그래서 식감이 되게 살아있는 그런 느낌의 안심 스테이크입니다. 양이 작지가 않아요. 푸아그라 지금 한, 둘, 셋, 네 덩이 크게 올라가고 고기도 되게 많아요. 그리고 그날 제가 같이 식사했던 동생이 물어보더라고요. 푸아그라를 소고기랑 많이 같이 먹어요? 물어보길래 소고기랑 진짜 많이 같이 먹어요. 그냥 먹는 경우가 오히려 많이 있진 않아요. 테린 같은 것들 빼고는 같이 이렇게 곁들여 먹는 경우가 꽤 많아요. 잘 왔다. 고기 향이 되게 일단 너무 좋아요. 육향 되게 진하고 담백을 떠나서 약간 어떻게 보면 질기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탄력감이 있어요. 근데 저는 사실 질긴 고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질기다라는 표현을 하기에는 굉장히 쫄깃탱글하면서 식감이 거부감스럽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 갈아 만든 배를 올린 것처럼 볶은 양파가 굉장히 달아요. 근데 그 단맛과 소고기 육향과 소금, 후추와 올리브 향과 푸아그라의 녹진함이 더해지면서 이게 말하면서 막 침이 고이네. 한국 가서 이 가격에 이거 못 먹는데 어떡해. 이거 먹고 싶어도 못 먹는데 이 가격에는 절대 더 못 먹지. Best of best. 네, 오늘은 제가 여기 스페인 바르셀로나 비치 해변가 옆에 위치한 펍 분위기의 레스토랑을, 타파스 레스토랑을 왔는데요. 제가 여기 두 번째 방문하는 건데 음식 너무 맛있어요. 음식 너무 맛있고 가격도 좋고 그리고 양도 푸짐한 데다가 분위기도 좋아요. 좀 시끄러운 게 단점이지만 이제 평일에 오시면 조금 괜찮은 것 같은데 그거는 좀 감안하시고 혹시나 원하시는 분들 찾아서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바르셀로나 음식이 한국 분들의 입맛에 아주 잘 맞을 것 같아요. 특히 저는 이 푸아그라 스테이크 한국 가서 계속 생각날 것 같아요. 여튼 다음에 스페인 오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또 어쩔 수 없이 두 번째 바르셀로나 여행이 되면서 또 바르셀로나 남은 레스토랑도 소개하고 남은 유럽 여행 맛집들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또 <laughs> 마리아주의 맛있는미담에서 만나요. Bye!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